오늘은 2024년 마지막 주일로는 마지막인 송년주일이기도 하고요. 또 매해 이때 우리 교육부 졸업식으로 같이 드리는 예배이기도 합니다. 지난 한 해를 믿음으로 예배하면서 살아온 우리 모든 개선문교회 성도님들 위해 또 졸업생을 비롯한 우리 모두 교육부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오늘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의 어린 자녀들과 함께 또 이제는 중년의 나이를 넘어선 우리 성도님들, 둘 사이에 가장 차이가 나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시간의 빠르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얼마나 시간이 안 가는지. 어려서 학교 다니던 시절, 우리 아이들 지금 딱 그런 시절을 보내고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즐거웠던 여름방학이 아쉽게도 다 끝나가고 다음 겨울방학을 기다려라. 그러면 그 기간이 얼마나 길게 느껴지는지 마치 다음 방학보다는 지구의 종말이 더 빨리 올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중년의 나이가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요즘 시간을 어떻게 느끼세요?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여름에서 겨울은 뭐 말할 것도 없고 1월에서 12월도 그냥 엊그제 1월이었잖아요, 우리. 근데 벌써 좀 있으면 새해를 맞을 준비하고 있죠. 2, 3년도 그냥 훌쩍 가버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새해가 됐는데 그래서 몇 년도더라 이제? <laughs> 연도가 헷갈리기도 합니다. 2025년인가? 4년인가? 그런데 우리는 시간이 정말 천천히 간다고 느끼든지 아니면 정말 쏜살같이 지나간다고 느끼든지 공통적으로 우리는 그 시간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시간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또 내가 믿는 그 하나님께 굵직한 기도 제목 하나씩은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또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어떤 기도 제목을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일평생, 일생일대의 기도 제목을 안고 살아가는 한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바로 예루살렘의 시므온이라는 사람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나신 아기 예수를 안고 성전에 올랐을 때 그곳에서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쯤이었는가? 예수님은 태어나신 지 8일 만에 유대 율법에 따라서 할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할례를 받을 때 또는 할례를 받기 위해서 성전에 올랐던 것은 아닙니다. 사실 아이가 태어나고 8일째 되던 날 아이를 데리고 부모가 성전에 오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이의 어머니가 마리아가 출산과 함께 동반된 출혈 때문에 해산 후 최소 40일이 지나야 율법적으로 다시 정결함을 회복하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2장에 출산에 따르는 부정과 정결함의 규례를 이렇게 정해놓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즉 7일 동안 부정하리니. 그리고 그 위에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이 지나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즉 사내 아이를 낳고 나면 처음 7일은 부정합니다. 그래서 8일째 그 부정함이 끝나는 바로 다음 날 아이의 할례를 행하지요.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33일, 그러니까 전체 40일이 지나야 출산 이전처럼 다시 정결함을 회복하고 그때가 되어야 성전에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40일이 되면 그냥 40일이 되었으니까 이제 내가 정결하게 되었구나라고 끝나는 것인가? 그렇지 않고 그날에 성전에 올라가서 정결 예식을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정결 예식에 드려야 하는 제물은 어린 양 한 마리와 비둘기 한 마리를 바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도저히 양 한 마리를 바칠 만한 여건이 못 된다. 그러면 그 정결 예식을 안 해도 되는 것은 아니에요. 꼭 해야 돼요. 대신 제물을 양이 아니라 비둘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양 한 마리 비둘기 하나를 바치던 것을 이것도 비둘기, 여기도 비둘기, 비둘기 두 마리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가 자신의 정결 예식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했던 것이 비둘기 두 마리였다라고 했어요. 그러니 우리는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 형편이 많이 어려웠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죠. 그리고 오늘 22절, 24절을 보면 그 성전 방문의 이런 정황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이렇게 1차적으로는 마리아의 정결 예식을 위해서 출산 후 40일째 되는 날 성전에 올라가고 있는데 그거에 플러스 하나 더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23절이 설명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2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아기를 주께 드리고. 유대인의 율법에는 모든 가정의 첫 사내 아이, 즉 장자는 하나님께 바치게 되어 있었습니다. 첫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이 의무는 출애굽기 13장, 즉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되었던 곳에서 구원받아 출애굽할 때 생겨난 근거인데요. 하나님께서 출애굽 당시 애굽을 10가지 재앙으로 치셨죠. 그 마지막 재앙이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것, 처음 장자와 초태생을 다 벌하고 죽이시는 것이었는데, 그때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은 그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발라진 어린 양의 피를 근거로 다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명령이 출애굽기 13장 1, 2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면 첫 아들을 하나님께 어떻게 바쳤는가? 사실 출애굽 당시에 정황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의 숫자를 세게 하고 레위인들의 숫자를 세게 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 대신에 레위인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인원수의 차이만큼 한 사람당 5세겔을 성전세로 바치게 했었습니다. 그러니 그 이후로 유대인들이 자기의 첫 아들을 하나님께 바칠 때는 어떻게 했느냐? 아이를 데리고 성전에 올라갑니다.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보이고 그 아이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 의미로 5세겔의 성전세를 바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리아의 정결 예식과 첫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아기 예수를 안고 요셉과 마리아가 성전을 방문하게 되었죠. 그때 그들은 성전에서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데, 시므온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을 너무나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25절에 보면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원래부터 하나님 앞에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성령이 그 위에 머물더라 하는 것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었죠. 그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자신의 동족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게 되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었느냐? 네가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예, 정말 크고 놀라운 약속인데요. 그러면 그 메시아가 언제 올까요? 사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고 난 이후에도 이미 300년, 400년의 시간이 지났고 또 앞으로도 얼마의 시간을 더 기다려야 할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었어요? 네가 그 메시아를 너의 두 눈으로 보기 전에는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게 죽지 않는 건지 죽지 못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고 아무리 노년이 되어도 그는 눈을 감을 수 없고 죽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그러면 이 시므온의 매일의 기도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이스라엘에 약속하신 그 메시아를 보내주시옵소서. 메시아를 보내셔서 이 굴곡진 역사와 이방의 압제에 신음하는 이스라엘을 위로하여 주시고 온 땅 천하 만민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주십시오. 이것이 매일의 이 시므온의 기도였겠지요. 그가 매일 하는 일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날마다 그 노년의 늙은 몸을 이끌고 성전 입구에 서서 품에 안겨 지나가는 모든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이 아이일까? 혹시 이 아이일까? 하나님이 어느 때 이 내 눈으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내 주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보게 할까? 그는 하루도 성전을 떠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의 그 모든 기도와 행동이 어떠했는지, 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이었는지 성령이 그와 함께 하였다라고 세 번이나 강조하는데요. 25절에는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26절에는 그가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27절에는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 인물 중에 이 시므온처럼 성령이 이렇게 강조되어 그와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사람은 드물지요.
그런 시므온이 그날 성전에서 그 부모가 아기 예수를 안고 성전에 왔을 때 그 아이를 보았습니다. 아기 예수를 보았을 때 그 노쇠한 얼굴에 빛이 났습니다. 그 빛나는 얼굴이 웃으려고 하는 것인지 울려고 하는 것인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는 그 순간을 감격하고 있었어요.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시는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구원의 증표인 메시아를 보았사오니 이제 주께서 저를 편안히 놓아주시는군요. 이제 제가 저의 두 눈을 평안히 감고 죽을 수 있게 되었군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찬송합니다. 이 시므온의 고백, 이 시므온의 찬양은 시므온이 개인적으로 그 일평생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했던 일이 응답받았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그의 고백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제 가장 중요한 분기점에 이르렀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약속하셨던, 그동안 보내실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할 것이다라는 약속이 이제 본격적으로 메시아의 나심을 통해서 천하 만민에게 이루어지기 시작하였음을 알리는 것이죠. 이 메시아가 땅의 만민을 위한 구원의 빛이 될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므온에게 지금 이 순간은 그가 하나님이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던 그 믿음만큼이나, 그리고 그 약속의 성취를 기다렸던 그 시간의 길이만큼 감격스럽고 가슴 벅차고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반드시 기다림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인내를 통하여 증명됩니다. 오늘 믿고 내일 주십시오. 하나님 왜 안 주십니까? 이거는 사실 자기 욕심이죠. 하나님의 주권에 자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내 주권에 하나님 맞추라는 이야기이죠. 반드시 그 믿음은 기다림과 인내로 그 진위를 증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입니다. 믿기 때문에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런 시므온과 같은 믿음의 사람, 기다림과 인내의 사람을 구약 성경 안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갈렙이라는 사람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를 때 갈렙이 그러했었습니다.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이 맨 처음 가데스바네아에서 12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냈을 때 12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12 중에 이 두 사람만 믿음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백성들 앞에 보고를 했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갈렙에게 약속하시기로 그가 밟는 땅을 그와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어디인지 동네를 특정해 주시는 않았어요. 그러나 네가 가서 밟는 그곳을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주리라. 그러면 그 약속을 받고 바로 그 다음날 갈렙이 그 땅을 얻었을까요? 그 약속을 주시고 나고 이스라엘은 무슨 일이 있었느냐? 그때부터 광야 40년 방황이 시작되었습니다. 40년 광야 방황을 마치고 다 지나가고 나서 심지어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하는 정복 전쟁의 시간도 5년, 6년이 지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합 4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이스라엘이 정복된 땅을 하나님의 뜻대로 분배하려고 할 때 그때 갈렙이 이스라엘 앞에 나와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꺼내듭니다. 그때 여호수아 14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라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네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라는 이 약속을 갈렙이 40세에 받았는데 이제 85세 백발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45년 전에 주셨던 그 약속을 근거로 지금 헤브론 땅, 그 산지를 달라라고 요구합니다. 헤브론 땅은 산지였고 심지어 아직 이방 족속이 살고 있어서 정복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가서 싸워서 정복해야 될 땅입니다. 근데 왜 그곳을 달라고 합니까? 자기가 가서 발바닥으로 그 땅을 밟으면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실 거라는 것을 확신한 것입니다. 45년 전에 주셨던 약속의 말씀, 그때부터 마음에 품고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을 45년이 지난 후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꺼내놓고 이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시고 갚으실 것입니다 확신했던 사람, 그리고 결국 그의 두 눈으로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는 것을 보았던 사람, 그가 갈렙이었습니다.
여러분, 45년 동안 마음에 품고 있다가 꺼내놓으면 사람이 놀래지요. 야, 이 사람 무서운 사람이구나. 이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이 사람 정말 일평생 이거 붙들고 살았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고 일평생 그 약속을 위해 기도하며 기다린 사람, 그는 반드시 그 약속의 성취를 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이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분이시고 당신은 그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시므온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보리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자 그의 기도였습니다. 갈렙에게는 자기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얻게 되리라는 것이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약속이자 그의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일평생의 기도 제목의 응답과 성취를 그들은 그들의 두 눈으로 보고 죽었습니다. 여러분이 일평생 붙들고 있는 기도의 제목, 하나님, 제 일평생에 정말 제가 죽기 전에, 제가 두 눈을 감기 전에 하나님 제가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반드시 보게 해 주옵소서라고 바라는 기도 제목이 혹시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여러분, 어떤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품고 있나요? 갈렙이 45년 동안 마음에 두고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처럼 시므온이 이 약속의 응답을 보지 않고서는 내 눈을 감을 수 없나이다라고 했던 그 기도의 제목처럼 이 기도의 제목은 단순히 내가 원하는 내 소원, 내 욕망을 넘어서 나의 바램임과 동시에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어야 합니다. 즉 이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받은 은혜, 그 위에 나의 믿음의 고백과 영적인 결단이 함께 어우러진 기도의 제목이지요. 내 인생 전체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약속인 동시에 내 인생의 비전이자 꿈. 하나님, 제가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는 제 남은 일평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것을 위해 살고 이것을 위해 죽을 수 있습니다. 라는 그 기도의 제목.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제 새해를 소망 가운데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어떤 믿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새해에는 어떤 기도 제목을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여러분, 새해를 그냥 맨날 오는 새해지라는 것이 아니라 새해를 향한 하나님 앞에서의 기도 제목을 여러분 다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의 일평생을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는 일생일대의 기도 제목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그 기도 제목을 여러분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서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일평생 이 약속이, 이 기도가 기어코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마는 것을 내 눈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일이 내 평생에 이루어지지 않고는 눈을 감지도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시므온과 갈렙과 같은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